안녕하세요, 충주맨입니다. 장애인 도민체전 첫날 도시락이 좀 문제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도시락이 어떻게 된 건지에 대해서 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 장애체육회 곽영애 팀장입니다.
이 만 이천 원이란 가격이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일 인당 천막이 삼천 원이고요. 식사가 구천 원으로 이루어져서 일 인당 만 이천 원이 되었습니다.
이 업체는 누가 결정하게 된 걸까요?
맨 처음 시작은 각 체육회에서 해달라고 해서 이게 시작이 된 거예요.
음.
제가 의뢰를 받고 세 군데 업체를 좀 보다가 천막하고 식당, 의자 이거 뭐 밥 같이 할 수 있는 데를 찾다 보니 여기가 그걸 세 다 같이 할 수 있다고 해서 다른 시군도 그럼 우리도 하겠다.
사전 검사, 시식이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시식은 했습니다. 했는데 그때는 음식은 맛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했는데 이제 막상 당일날 너무 많은 양을 하다 보니 처음에 천백 개까지는 닭볶음탕 있고 그 이후에 한 삼백여 개가 이제 도시락이 부족하다 보니 그때부터 좀 양이 줄었고 마지막에 이제 한 육칠십 개 정도는 정말 네, 좀, 네.
음. 네. 정말 심하게. 아, 그럼 잘못된 거긴 하네요.
네.
그럼 이걸 업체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천막값을 받지 않는다고 하고 식대도 육천 원으로 지금 조정을 네, 하고 있습니다.
내려서?
사실 이게 육천 원짜리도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네, 육천 원도 좀 아쉽죠. 특히나 그 사진을 보면 이게 사람, 뭐 대중들이 봤을 때는 이게 좀 너무 심한.
근데 저희가 지금 더 지금 가격을 업체하고 조정 중인데 사장님도 계속 죄송하다고는 하는데 이게 뭐 죄송하다고 끝날 일은 좀 아닌 것 같고 해서 저희가 진짜 준비가 좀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
음.
선정 과정에서부터 챙기지 못한 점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도시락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저희 책임이 제일 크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참여하신 선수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싶습니다.
도시락 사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충주에 오신 손님들인데 저희가 좀 더 잘 챙겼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